자, 이제 앞에 화면 볼게요. 이거 같이 한번 해볼 겁니다. 일단 기본적인 기능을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고, 제가 주의 깊게 생각을 해보셔라라고 했던 이 부분 되는 데까지 한번 진행을 해보죠. 자, 혹시 해결을 하셨나요? 못하셨어요? 좀 어렵죠? 고민을 좀 많이 해봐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사실 고민을 많이 안 하고도 할 수 있는 방법은 있어요. 원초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방법도 있는데 일단 한번 해보죠. 지금 modify라고 하는 양식 페이지를 보여줄 수 있는 기능을 만들어 나가는 건데, 일단은 요거 하나 복사해다가 얘부터 좀 만들어줘 볼까요? 여기 modify 요청 받을 수 있게 해주고 show detail이 아니라 그냥 modify 이름 바꿔주고요. 그 다음 이 녀석은 음, 공교롭게도 필요한 게 비슷할 것 같아요. 전 이것들을 살려놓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만큼도 그대로 필요하게, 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냅둬 놓고요. 그다음 일단 얘를 빼고 여기다가 modify 상황을 좀 보면서 할게요. 일단 이렇게 살려만 놓고 modify를 찾아가려고 했을 때 얘를 얘로 갈 수 있는 페이지를 만들어줘야 되니까 우리가 디테일 하나 복사에다가 modify. 그리고 이 modify 양식 같은 경우는 사실 제이에스피, 제이에스피 Article Manager 때 했던 거니까 별도로 힌트를 따로 드리진 않았습니다. 크게 고민할 필요가 없는. 자, 얘 필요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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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랑 여기만 수정받을 수 있는, 입력받을 수 있는 녀석들을 사용해 주면 되겠죠? 여기다가 이 녀석은 이따가 쓸 것 같으니까 잠깐 빼놓고요. input type text에 name title 넣어줘야 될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또 해줘야 될 게 여기도 이제 로그인과 비슷하게 얘만 조금 늘려줄게요. 그 다음에 value 세팅 하나 해줘야겠죠? 이만한 값을 원래 있던 값이 여기에 나타나야 우리가 기존에 어떤 제목을 가지고 시작을 했는지 알 수 있는 거니까 input엔 value로 세팅하지 않으면 값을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여기도 placeholder 넣어주고요. 물론 지금 상황에서의 placeholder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는 제목을 삭- 지워야만 볼 수 있는 placeholder겠지만 입력하지 않고 넘어가려는 행위 때는 막아주는 게 또 필요하니까 하나 넘어 넣어준 겁니다. 자, 이 녀석도 text area 라고 해서 하나 만들어 주고요. 아이디 필요 없고 cols rows 필요 없다. 자, names에는 body 넣어주고 이 녀석은 닫는 태그가 있기 때문에 저기다 넣어주면 될 거고 얘도 클래스 음. 정해주고요. 그 다음에 placeholder까지 넣어주겠습니다. 내용을 입력해주세요. 자, 그러면은 디테일과 거의 유사하게 이제 똑같은 구성을 하고 있지만 입력받을 수 있는 녀석으로 처리를 해준 상태고요. 그리고 어, 얘도 로그인처럼 버튼이 하나 필요할 거니까 이거 하나 불러다가 여기에 colspan 넣어주고요. 여기에 버튼 그리고 수정 이런 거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뒤로 가기 버튼은 그대로 살려놓도록 하고 수정 삭제 이거는 제거를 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바꿔줘야겠죠? modify. 나머지는 딱히 건드릴 게 없어 보이니까 일단 페이지 한번 띄워볼까요? 우리가 상세 보기를 들어왔을 때 여기 이제 로그인했고 권한도 있다면 수정 버튼이 생겨날 텐데 그 수정 버튼 상황으로 한번 가볼게요. 테스트 일 번 우리가 글을 다 지웠군요. 이거는 여기서 그냥 추가를 하겠습니다. 자, 테스트 일 번 회원이 쓴 거 들어가서 보면은 수정 버튼이 있을 텐데 우리가 지금 작성해 놓은 코드를 잘 보시면은 아이디까지 세팅이 되게끔 해놨어요. 해당 글을 찾아갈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다는 얘기고, 자, 이 녀석을 누른다. 그럼 우리가 지금 만들어 놓은 modify 양식대로 페이지가 뜬다는 얘기겠죠? 지금 여기 값이 안 나오고 있는 이유는 우리 원래 모델에 디테일에서는 담아서 넘겨주고 있던 것들을 여기서는 아직 안 넘겨주고 있으니까, 그러면 지금 단순하게 이거 하나만 추가를 해도 이 페이지를 그릴 때 이 값은 나오겠죠? 그럼 여기는 입력받을 수 있는 녀석들이니까 이 녀석들 입력을 만약에 했다. 그리고 수정 버튼을 누르면 어디로 가게끔 해야 돼요? do modify로 넘어가게끔 해줘야겠죠? 그럼 우리가 이쪽에다가 홈 태그로 감싸줘야 된다는 얘기고요. 제가 다른 데도 동일하게 영역을 잡았던 것 같은데 홈, 음, 그쵸? 자, 여기 액션 do modify로 넘어가겠다. method post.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상황에서 우리가 input 값과 body 값 넘어갈 건데 이것만 가지고는 우리가 원하는 애를 수정할 수 없어요. 그래서 id 값 하나 넘겨줘야 됩니다. 이거는 우리가 해봤죠? input type hidden 를 통해서 value에다가 현재 게시물에 대한 아이디를 같이 넘기겠다. name도 세팅을 해줘야 될 거고, 자, 이러면 우리가 원하는 정보를 넘길 수 있는 거니까요. <clears throat> 음, 자, 일단은 이렇게 하고요. 공백 검증, 공백 검증. 여기다가 아, 방, 어, 우리 아까 전에 로그인 제이에스피에서 했던 이거 하나 가져올게요. 얘도 같이 해줍시다. 가져와서 이 폼을 전송하기 전에 onSubmit 만들어주고 modify form onSubmit 이라고 하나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return false. 여기에는 this 넘겨줘야 되고, 하는 방식은 똑같습니다. 바꿔주고 폼에다가 로그인 아이디가 아니라 타이틀, body. 아이디는 딱히 공백 검증을 할 필요가 없겠죠. 입력받는 건 얘네 둘이니까 실제로. 이렇게 체크를 해주고요. 자, 여기서 아이디를 입력하는 게 아니라 제목을 입력해주세요. 여기는 내용을 이렇게 간단하죠, 이거는. <clears throat> 일단 기본적으로 공백에 대한 검증 처리를 해준 거고, 자, 그러면 페이지 띄웠을 때 실제로 뭔가 입력을 해주고 나서 수정 버튼을 누르면 넘어갈 겁니다. do modify로 가라고 했으니까. 그럼 do modify 쪽 여기도 string 처리해놨고 이거 다 바꿔놨네요. 그럼 얘는 별도로 신경 쓸 게 없을 것 같고요. 그럼 지금 당장 해봐도 수정했습니다 뜨면서 실제로 잘 바뀐 걸 확인할 수 있겠죠? 근데 중요한 건 이런 게 아니었습니다. 가장 어려운 부분은 이 수정이라고 하는 요청을 보낼 때 modify에 아이디 막 한 팔 번 이런 거 보내요. 칠 번, 팔 번. 우리 그런 글 없어요. 이런 거 보내면 구 번 없어요. 얘는 이렇게 나올 거잖아요. 이걸 막는 게 중요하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걸 처리하기 위해서 이제 얘를 볼 건데요. modify에서 음, article을 가져와요. 가져오고 나서 검증합니다. 모델에 담기기 전에 검증을 해야 돼요. 왜냐면 그래, 모델에 담기고 나면은 실제로 있는 데이터를 담아서 넘어가는 작업이 이루어져야 되니까 그 전에 검증하고 여기서 말려야 됩니다. 만약에 가져온 article이 null이면 이때 return 뭔가를 돌려줘, 돌려주면서 method를 종료시켜야 돼요. 자, 우리가 지금 하고자 하는 건 사실 이거랑 유사한 겁니다. util.js history back 이런 녀석과 상당히 유사한 건데 얘를 처리해버리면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하느냐. 어, 게시물은 게시물 없다. 이런 메시지를 보여주려고 하면 어떤 문제가 있냐. 자, 새로 고침 눌러볼게요.
이렇게 생겨먹은 녀석을 이렇게 생겨먹은 제이에스피를 찾아가려고 하는 거잖아요. 왜? 이 녀석 자체가 저런 문자열을 이 자리에 남겨주는 역할이었으니까. 근데 우리가 하려고 하는 건 이게 아니라 알림창 같은 거로 해당 게시물 없다 보여주고 얘는 뒤로 돌아가야 돼요. 그쵸? 그걸 하고자 하는 거니까. 그리고 뭔가 이제 이 modify 쪽에서 권한 없는 애가 강제로 요청을 보내려고 했을 때에도 권한 처리 같은 것도 해주면 좋겠죠. 그것도 마찬가지. 알림창 띄우고 돌려보내야 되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가 그걸 고민을 해야 되는데, 자, 보세요. 진짜 심플하게 가는 방법은 이런 게 있어요. 음, 그냥 대충 보여드리는 거예요. 간단하게. 자, 이렇게 만약에 했다. 그러면 모델에다가 엠에스지라는 이름으로 지금 이걸 담았죠. 그리고 나서 지금 여기로 보내거든요. 이거는 우리가 지금 경로 넣은 거니까 이런 페이지를 만들, 제이에스피를 만들어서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대충 보여드리면 이런 거 하나 만들어서 이름을 만들어 주고요. 여기다가 음, 만약에 이렇게 한다. 그리고 일단 여기까지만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 얘를 새로 고침을 눌렀다, 요청을 다시 보냈다라고 했을 때 알림창을 띄워요. 왜냐면 지금 이 녀석이 결국엔 이 페이지를 찾아가라고 한 건데 찾아갈 때 모델에 넣었죠. 이 키로 데이터를 접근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접근한 데이터가 스크립트에서도 쓸 수가 있습니다. 이엘, 이엘로. 지금 이 alert라는 곳에 이걸 넣은 것 뿐이에요. 그럼 얘가 메시지가 나오죠. 확인 버튼 누르면 그냥 여기 남겠죠. 그 다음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럼 여기서 이제 history back을 사용해서 돌려버리는 거 가능은 해요. 그러니까 진짜 심플하게 원초적으로 접근하면 이런 방식으로도 해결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해놓으면 우리가 지금 이런 식으로 돌려보내야 되는 상황이 얘 말고도 또 있을 텐데, 그럴 때 모델에 매번 담아줘야 되고 이런 것들이 귀찮으니까 이런 작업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게끔 조금 효율적인 방식으로 하나 알려드릴 겁니다. 자, 저는 여기다가 알큐 음, 이름을 제이에스 return on view 정도로 지어줄게요.
그리고 여기에 메시지를 담아줄 건데 util 점 에프를 통해서 이런 거 하나 넣어줄 거고요. 여기 id. 그럼 결국 이 method를 실행하는 시점에 string으로 인자 하나를 세팅하겠다는 뜻이고 이 녀석은 알큐에다가 제가 지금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알큐에 여기는 엠에스지라는 이름으로 바꿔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 여기다가 뭐 할 거냐면요. 저는 request 타입으로 변수 하나 만들어 놓고 이 생성자에서 받아온 이 request를 여기다가 저장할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 알이큐를 쓸 거예요. 이렇게 쓸 겁니다. 그리고 return에다가 여기는 그냥 string return이기 때문에 에스알에 이렇게 만들어 줄 겁니다. 이러면 자, return on view라고 하는 이, 이 method를 호출하는 이 시점에 결국 이 자리에는 이 메시지를 가지고 알큐에 있는 얘가 일을 하는 거고요. 이 녀석이 일을 할 때 받아온 엠에스지를 요청에다가 세팅해 놨어요. 그렇죠? 여기도 this를 넣어주죠. 요청에다가 세팅하는 거 하고 나서 그냥 return 해버리죠. 문자열 return입니다. 그럼 이 녀석이 결국에 이 자리에 이렇게 남는다라는 건데, 아이고, 이렇게 남는다라는 건데, 그럼 이 경로에 제이에스 점 제이에스피라는 파일을 우리가 만들어 줘야겠죠? 자, 이 녀석 필요 없으니까 지워버리고요. 여기다가 JSP 파일 하나 만들어서 이름은 JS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자, 그리고 이, 녀- 이 녀석한테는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이거 스크립트 단락 하나만 쓸 거라서 어, JSP 파일만 유지할 수 있게 얘만 살려놓고요. 여기다가 스크립트 태그 하나 엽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변수 하나 만들어서 이 MSG, 아까 전에 보여드린 방식이죠. 이거는 trim 한번 진행할 거고요. 스크립트 안에서도 이엘로 뭐 요청에 들어있는 객체나 모델에 담겨있는 객체나 다 활용이, 활용이 가능한 거니까. 자, 그리고 나서 여기에 조건문을 하나 열을 겁니다. 여기는 얘를 넣어줄 거고 alert를 하나 실행시켜서 MSG 이렇게 해줄 거고 history back이라고 만들어 줄 겁니다. 자, 그러면 얘가 어떻게 실행되는지 일단 이거부터 좀 보죠. 새로 고침을 눌러서 요청을 보내면 왜 아, 아, 제가 경로를 잘못 잡았군요. 어, 여기다 만들 게 아니라 common에다가 만들었어야 되는데 이거는 drag and drop으로 이렇게 옮기셔도 옮, 올- 옮겨가니까 써줘 놓고 잘못 만들었죠? 자, 이렇게 요청 보내면 메시지가 뜨고요. 확인 버튼 누르면 history back이 돌아가요. 이렇게 가능합니다. 자, 이게 가능한 이유 보여드릴 거예요. 이 자리에 결국에는 usr common에 제이에스가 남는다라고 했고 그 녀석이 얘니까 결국 이 파일을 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제이에스 닷 제이에스피가 열리는데 자, 얘가 열리는 상황을 보면 순서상 return on view가 먼저 실행이 될 거니까 얘가 실행되고 남은 결과로서 제이에스 닷 제이에스피가 열리는 거니까 이게 실행되기 전에 요청에 세팅했어요. 엠에스지라고. 그러면 이 제이에스 닷 제이에스피에서 쓰고 있는 이 녀석 요청에 세팅되어 있는 MSG 메시지 부분을 가져와서 trim으로 양쪽 공백 제거한 다음에 변수에 담습니다. 그리고 그 변수를 여기다가 지금 쓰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걸 이 코드를 보고서 어 저게 뭐지 싶은 부분은 사실 여기여야 돼요. 여긴 지금 조건식이 들어가는 부분인데 엠에스지는 문자열이죠. 그냥 문자 데이터가 들어갈 겁니다. 그걸 가지고 조건식이라고 이게? 이게 뭐지? 이렇게 돼야 됩니다. 자, 근데 이제 자바스크립트라고 하- 자바스크립트에는 falsy라고 하는 개념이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구글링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falsy는 뭐냐면 false가 아니라 false인 것 같은 값들을 falsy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거는 구글링을 따로 한번 해보세요. 자바스크립트 falsy라고 검색해보시면 다 나올 건데 뭐 영이나 null이나 공백이나 이런 데이터들을 가지고서 이제 어 데이터가 이렇게 들어온 거 보면 얘는 지금 거짓이라고 판단해도 되지 않을까라고 정의되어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falsy라고 하는 부분들을 제외하고 나머지는 다 네, truthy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사실 몰라도 됩니다. 왜냐면 falsy 제외하고는 다 이거니까. 그래서 스크립트에서는 명확하게 조건을 쓰지 않아도 검증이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엠에스지라고 하는 이 변수에 문자열이 뭐 어떠한 문자든지 간에 뭔가 들어있다면 얘는 그걸 거짓, 아, 그걸 참으로 봅니다. 그래서 뭔가 문자가 들어있을 때는 alert에다가 그 문자를 넣어서 보여줄 거야 라고 하는 거고요. 문자가 만약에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 공백이나 null이야 라고 하면 이 조건문을 타지 않고 그냥 history back으로 돌려버리겠다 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이거는 크게 필요한 부분은 아니지만 현재 상황에서 우리가 이 falsy라고 하는 개념을 하나 또 알기 위해서 한번 써보는 거고요. 그래서 그냥 결국에는 이거예요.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원초적인 방법, 그거랑 지금 하는 거랑 다른 거는 우리가 필요한 곳마다 모델에 필요한 메시지를 넘겨서 담아서 처리를 할 것이냐, 아니면 메시지를 담는 과정조차 method로 하나 빼놔서 공통으로 편하게 쓸 것이냐, 이 차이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은 JSP 파일을 만들어서 그쪽으로 연결시켜서 열어버리는 거고요. 얘를 열었을 때 이 안에 들어있는 내용이 스크립트만 있는 것 뿐이에요.
이 방식을 사용해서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 내용을 처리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권한 체크 부분도 빠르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자, 조건을 때려주고요. 여기다가 rq 점 get logined member id와 뭐랑 비교해야 돼요? 얘랑? 네. 게시물이 갖고 있는 get member id 얘랑 일치하지 않으면 너 권한 없어 라고 돌려보내야 되잖아요. rq 점 js return on view 한 번 더 써주고요. 여기에는 util 점 f 필요 없겠네요. 해당 게시물에 대한 뭐 권한이 없습니다. 이런 거 하나 보여주면 될 것 같고. 음. 자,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어, 문구를 알림창으로 보여주고 뒤로 돌려보내고, 문구를 보여주고 내가 원하는 페이지로 돌려보내고, 그리고 문구를 보여주고 돌려보내고 하는 작업을 지금 총 네 개를 만든 거예요. JS history back util에 있는 거 하나, 그리고 JS replace 이것도 util에 있는 거죠. util에 총 두 개 있고요. 그 다음에 알큐라는 곳에 JS return on view라고 하는 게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JS print history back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만들어 놓은 게 있었죠? 응, 여기 이렇게 비슷한 구성, 비슷한 역할을 하는 녀석을 네 개를 만들었는데 이 네 개가 각각 어떤 상황에 어디에 써야지 되는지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얘가 사용되는 시점으로 가서 보시면 돼요. 결국에 하고자 하는 일은 똑같은데, 비슷한데 상황에 따라, 위치에 따라 또 동일한 거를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분리를 해서 네 가지를 만들어 낸, 낸 거예요. 그래서 간단하게 보면 return on view 같은 경우는 response body가 없지만 알림창 보여주고 돌려보내야 될 때, 그리고 JS print history back 이 녀석은 애초에 컨트롤러 쪽에서 뭔가를 돌려보내려고 하는 게 아닐 때, 그리고 util에 있는 두 녀석은 얘는 response body가 붙어있는 녀석 중에서 기능 처리하고 뒤로 가게 할 때, 얘는 response body가 붙어있는 상황에서 기능 처리하고 내가 원하는 루트로 보내버릴 때, 이런 식으로 네 가지가 다 위치가 달라요. 사용 목적도 그러니까 결- 해야 되는 일만 비슷하지 목적이랑 위치는 다 다르니까 앞으로 만들 기능들에 대해서 어떤 걸 활용해야 되는지 잘 체크를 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기능 추가했으니까 여기다가도 하나 하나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modify 같은 경우는 로그인을 해야만 쓸 수 있는 기능이니까 여기다가 하나 추가해서 이렇게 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interceptor 구성도 여기도 나중에 좀 바꿀 겁니다. 이거 좀 지저분해서 다른 형태로 바꿔줄 거예요. 좀 더 깨끗하게 볼 수 있는 형태로.
자, 그럼 게시물 수정 기능 또 완료를 했는데 음, 이제 falsy라고 하는 개념 한 번쯤 검색을 해보시고, 특별히 어려운 개념은 아니에요. 그냥 되게 심플하고 간단한 개념인데 자바스크립트가 이런 것도 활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특징적인 거니까 음, 한 번만 검색해 보셔도 충분히 아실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자, 그럼 지금 한 내용 제가 commit에 남겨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